제가 결승전 둘이 누구 붙었는지를 의도치 않게 스포해서 정말 정말 화가 났었다고 들었는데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이제 어떠한 스포도 당하지 않으려고 한 육 회 정도까지 보고 나머지 분량을 이제 남겨놓고 있었는데, 근데 굳이 누가 올라가는지를 명시를 해줘가지고.
아, 근데 저도 스포 당했어요. 약간 나라 잃은 느낌이었어, 잠시.
아, 아,
알고 봐도 재밌더라.
그렇긴 해.
처음 시작부터 아예 그 부제가 저는 너무 흥미롭더라고요.
음,
요리 계급 전쟁.
요리 계급 전쟁.
아, 네.
음,
어, 그러니까
잘 건드렸어. 아,
음, 음.
똑똑해. <laughs> 진짜.
저는 사실 에드워드 리를 응원을 했죠.
음, 음.
저도요.
음,
저는 마피아 응원했습니다.
음, 음,
아, 그의 서사나, 네,
음, 음.
음,
마음을 울리는 그의 어떤 멘트들, 네, 그게 정말 좀 응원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울컥하긴 했어, 진짜.
어, 어, 마지막에 한 멘트도 그렇고요.
음,
어,
사실 그 전에 뭐 그 심사받으러 가는 길이 정말 길었어요.
음, 어, 어, 음, 음, 음.
돌아가서 뭐 고쳐볼까라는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뭐 한번 온 이상 끝까지 가야 된다. 뭐 요런, 요런 이야기들, 인생과 관련된,
아, 아, 아,
음,
네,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마음에 울림이 있더라고요.
아. 음,
음,
네.
음, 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저도 그 부분에서 좀 더 건드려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에드워드 리가 사실은 되게 많은 거를 이루고 많은 거를 가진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좀 인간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단 말이죠. 뭐 중간에 이제 그런 어떤 팀 미션 같은 것들 때도 아, 이거 정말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 미션이에요. 뭐 이렇게 막 <laughs> 얘기도 하고 막 한국식 재료에 익숙하지 않아요.
네. 네. 아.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런 이제 어떤 솔직한 감정 표현들 그리고 허경 선생님이 말한 멘트들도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좀 약하다면 약할 수도 있는 그런 마음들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런 데서 좀 호감을 느끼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네.
음, 음,
그렇게 드러낼 수 있는 게 저는 탑독이 가진 여유라고 생각합니다.
아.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엔비에이 누구 응원하는지 알잖아요. 이제 엔비에이 이십 년째 우승을 한 번도 하지 못한 크리스 폴이라는 선수를 응원하는데 기본적으로 좀 언더독을 응원하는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얘 한번 좀 우승해봤으면.
음,
근데 거기에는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저도 학창 시절에 좀 농구를 정말 열심히 했지만 우승을 한 번도 못하고 준우승만 하고 졸업했던 게 조금은 아쉬움이 뭐 농구에서는 이렇게 좀 배어있는 것도 있고 어, 보면은 나폴리 마피아가 좀 어때 보였어요?
음, 음, 음.
그냥.
그러니까 나폴리 마피아는 그런 어떤 에드워드리의 인간적인 모습하고 좀 대비되는 모습들이 많이 비춰졌던 것 같아요.
음.
실제로 어떤 분인지는 뭐 저희가 어, 만나보지 않았으니까 모르지만 적어도 방송에서 모습들은 약간은 좀 되게 자신감이 넘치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아, 조금 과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도 사실 저는 있었거든요.
음. 모르죠. 음. 음.
네, 막 저의 요리에 있어서 막 한 번도 뭐 확신을 잃어본 적이 없다라든지 고개를 숙여본 적이 없다라든지 어 그런 네네네 그러니까요.
아, 그게 되게 대비가 됐었죠. 어, 심사 기다리면서
음.
어, 어.
에드워드리는 되게 눈 감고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고,
어.
음.
마피아는 네, 딱.
이제 꼿꼿한
네, 예.
네.
자세로. 음.
그거 아마 반감 느낀 분들도 많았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우승 소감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즐기는 거 없이 그동안 주방만, 주방과 집만 왔다 갔다 한 삶에 좀 현타도 느끼고 그게 십 년이었다 얘기를 했는데, 과연 정말 나는 내 요리에 대해서 진다는 생각이 한 번도 없고 부족한 게 없다는 자신감만 차 있는 사람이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음. 아, 그렇죠. 음.
저는 애초에 그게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본인 생각할 때 계속 부족한 점이 있으니까 주방과 집만 왔다 갔다 한 걸 거고, 그 결국 그 사람이 보이는 모습은 애써 표현하는 언더독이, 말 그대로 언더독이 더 강해 보이고자 애써 표현하는 강한 자신감, 음, 실제 마음이라기보다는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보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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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너무 과한 자신감은 약간 본능적인 반감을 일으키잖아요.
음. 음.
음,
아, 잘난 척 좀 싫어.
음. 음.
나르시시스트 아니야?
그렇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사람이 진짜로 그렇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본인 마음속에서는 정말 치열하게 스스로를 더 밀어 올려야 되고 정말 저 일 위를 어떻게든 찍어보고자 하는 마음에 자기 확신을 가져야만 더 당당하게 대할 수 있어서 애써 그런 모습을 보인 게 아닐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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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이제 최고라는 위치에 가기 위해서 자기 확신이 필요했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부분에서 어필을 했던 거다.
음. 음.
뭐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 더 짠한 거예요.
음.
아,
음.
기본적으로는 탑독이든 언더독이든 자기 자신과 좀 투영해서 보는 게 있죠. 자기 자신을.
음,
동일시.
그쵸.
음, 음,
어, 내가 좀 약자의 포지션에 있다. 혹은 어, 내가 저 사람이 나를 투영해서 보는데, 동일시해서 보는데 저 사람이 이렇게 응원, 막 내가 응원하는 대상이 음.
음, 음,
이 강자들을 꺾고 딱 성공을 이뤄낸다면은 나의 마음속에 있는 깊은 열망이 대리만족되는 것 같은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점.
음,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많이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언더독을 응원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음,
네. 심리적 이득 보면은 어쨌든 굉장히 그 짜릿한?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엄청난 그 성, 예, 예, 어, 리스크도 있지만, 네, 큰 걸 얻을 수 있기도 하고요.
더 큰 걸 얻을 수 있겠네. 음,
언더독을 응원하는 나잖아요.
음, 음,
결국에 언더독을 응원하면 언더독을 응원하는 내가 되는 건데 그게 좀 멋있는 것 같아.
음,
네, 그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야구는 한화
음.
음.
네, 응원하고 있는데 한화 팬은 보살이다.
어,
어,
아, 아.
아,
한화를 응원하는 사람은 뭐 사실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고,
음, 음.
그치.
네, 어떠한 역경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라는 그런 뭐가 좀 있잖아요.
어, 어,
예, 결국에 약간 합리화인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언더독을 응원했을 때
어.
음.
나는 조금 더 괜찮은, 네,
음, 음,
음.
그런 좀 멋있는 사람이 되는 그런 느낌의 언더독이, 언더독을 응원하는, 네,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나한테 조금 더 쿨한 아이덴티티를 부여하는 어, 그런 무의식적인 마음이.
그렇죠. 음, 음,
일종의 선행일 수도 있는 거지.
음,
약자를 응원하고 약자를 도와주는 마음.
음, 그렇죠.
음,
근데 이번에는 우리가 투표단으로 참가할 수는 없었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한 표 행사까지 할 수 있어.
아, 어.
백 원 내면서. 그러면은 그런 마음이 좀 더 극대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게요. 아마 과몰입하는 분들 진짜 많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laughs> 제 생각에.
뭐 여러 표 막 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정말 뭐 라이브로 이렇게 진행이
네.
음,
아.
돼가지고 그런 투표를 반영하겠다 그랬으면 난리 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누구 일 등 되는 것보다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엄청 했을 것 같아.
맞아.
어.
일단은 어쨌든 탑독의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은 것들을 가진 사람들이죠. 본인의 가치를 어쨌든 외부에 더 많이 입증한 사람들이고, 그런 면에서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것 같아요. 어, 저 사람 뭐 어떤 대회에서 일 등 했던 사람이래, 뭐 상 받았던 사람이래, 뭐 대통령의 누구래, 이러면은 조금 더 특별하게 보이잖아요. 어, 특별하고 좀 대단한 인물들하고 나를 좀 동일시하고 싶어하는 일종의 의식적인 욕구가 좀 작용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내가 이 인물을 지지하고 응원을 함으로써 어, 우리는 이제 같은 팀이다라는 느낌을 마음 한켠에서 좀 받고 싶은 거죠.
음,
음.
네.
우리가 이 탑독이든 언더독이든 어떤 쪽을 응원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감정이 뭘까 어, 라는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 언더독 같은 경우는 이제 짜릿하게 상황을 뒤집어서 얻어낼 수 있는
음.
음,
어떤 그 승리의 기쁨, 쾌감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이제 만약에 탑독이 졌다라고 <laughs> 했을 때 이제 얻게 되는 감정은 그 어떤 상실감, 어, 어, 굉장히 좀 자존감이 낮아지는 상황, 이런 약간
음. 어,
어.
좀 부정적인 감정들이잖아요. 어, 이 탑독이 느끼게 될, 이기지 못했을 때 느끼게 될 감정에 조금 더 이입을 하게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두 가지 마음이 다 사실 있죠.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스포츠나 뭐 이런 거 응원할 때 어떨 때는 탑독 응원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언더독 응원하기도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하나로 다 설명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저도 이제 흑백 요리사에서 항상 흑만 응원했냐? 그건 당연히 절대 아니에요.
음,
음,
몇몇 장면들에서는 백을 더 응원하는 마음이 더 크기도 했었고.
음,
그래서 저는 안정감을 또 중요한 사람입니다.
음, 음,
재미도 중요하지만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도요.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좀 리스크 있는 투자보다는 조금 안정감 있는 투자를 가져가려는 편이에요.
음,
음,
네. 그리고 한번 묻어놓고 이렇게 계속 좀 하지도 않고요.
음.
물론 이거는 과거 큰 코인 투자 실패 <laughs> 경험으로 네, 그런 것도 예, 있긴 하지만 네, 그래도 그런 점에서 안정감을
솔직하군요. 음, 음,
음, 음.
추구를 하거든요. 근데 탑독을 응원한다?
음.
탑독은 안정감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좀 더 입증된 사람들이니까 좀 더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무슨 우리가 그거 보는 데까지도 거기서 의미를 부여하고 안정감을 따지냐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원래 그렇게 비합리적인 거 많이 하면서 살아가요. 사람들이 왜 동훈이 저기 우리 책장에 책 보고 가가지고 막 색깔별로 분류하고 맞추고 이랬잖아요.
음, 그랬었죠.
그 에너지 왜 써요?
음,
어, 안정감이 느껴지거든.
네.
그거 보면은.
안 하면 불편하니까.
안 그러면 불편하니까.
어.
우리 집에서 뭐 떨어져 있을 때고 내일 치워도 되는데 지금 왜 치워요?
음,
마음속에 불편하니까.
음,
사람들은 그렇게 마음속에 불편한 거 좀 없애려고 애쓰고 어떻게든 안정감을 좀 유지하려는 마음이 있는데 그런 마음들이 조금 더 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탑독을 좀 응원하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역시 같은 관점에서 이거를 이제 불안의 크기의 정도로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정감을 더 추구하고 싶어 한다라는 거는 가지고 있는 불안의 크기가 좀 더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불안하니까 뭔가 이런 외부 요소들로 하여금 나한테 안정감을 주도록 하는 이런 선택들을 하고 싶어 하는 거죠.
음.
근데 어쨌든 말한 것처럼 탑독은 조금 더 검증이 된 선택지이기 때문에 이쪽을 응원을 했을 때 내가 좀 더 편안함을 느끼는 부분도 있겠고요.
음.
그 어쨌든 탑독이 조금 더 우세한 위치에 있고 언더독이 조금 더 열등한 위치에 있으니까 이름이 그렇게 붙은 거잖아요. 이 기존의 질서가 뒤바뀌는 것 자체가 주는 어떤 좀 불안감, 불편감 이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만찢남이 응원, 우승했으면 했거든요.
아.
어, 그러면 진정한 서사의 완성이 아닌가.
음, 음, 음.
와, 너무 재밌는 거야. 어떻게 저 사람은 만화를 <laughs> 가지고.
아, 근데 만찢남은 좀 매력 있더라.
음, 저는 이제 불안은 그렇게 별로 없는 편이고 또 재미를 추구하는 게 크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요소들이 좀 반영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렇군요. 근데 뭐 탑독이든 언더독이든 간에 이 개인이 가진 매력도를 정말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만찢남 하니까 진짜 저도 와, 우리가 왜 한 번씩 그런 생각 하잖아요. 이 만화 속에 있는 <laughs> 이것들을 구현해 볼 수 있으면은 장르를 불문하고 그런 생각들 하잖아. 이거를 실제로 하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막 그 사람이 어, 이걸로 자기 능력을 입증하면서 올라가. 이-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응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만찢남이 어쨌든 우승 못했지만 굉장히 인정을 받았잖아요.
음, 음,
네.
그거 자체만으로 사실은 응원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대리만족 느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쵸,
음,
카타르시스를
그쵸.
음.
느끼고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 미치게 되는 거야.
음, 음,
아. 여경래 셰프가
음.
음, 음.
철가방 요리사 그 선택하던 그 장면. 네,
아,
음.
처음에 이제 나와서 이제 절하고, 네, 같이
흑백매치 할 때. 어, 어,
저 절하는 장면.
맞절하고 막 이렇게.
어, 어.
네, 그 장면이 좀 지금 기억에 나네요.
음, 음,
끝나고 나서도 절하고.
아, 그러니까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여경래 셰프랑 대결하고 싶은 흑수저 셰프들 나와주세요라고 했을 때 여러 명이 나왔죠.
네, 세 분인가 나왔었고, 네, 네,
어, 어. 그 중에서 이제 철가방 요리사를 선택을 한 거죠.
네, 맞아요.
야, 그 우승 상금 삼억인데 여경래 셰프 앞에 도전하러 나가는 게
음. 음.
진짜 보통 마음은 아닐 것 같거든요.
그쵸. 그 뭔가 내가 이기기 위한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은 뭔가 조금 더 다른 선택을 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어,
이때 아니면 언제 붙어보나라는 마음이 정말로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흔치 않은 기회잖아요.
음,
어,
사실 이번에 이긴다고 하더라도 또 여경래 셰프랑 뭐 이렇게 요리 대결할 수 있다는 보장도 없고,
음, 음,
음,
네, 요번에라도 한번 꼭 붙어서 이기든 지든,
음.
음, 음,
네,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좀 그런 순수한 마음이 작용하지 않았을까요?
음, 그렇죠.
음.
뭔가 나의 가치를 입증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굉장히 좋은 기회잖아요. 어, 내가 지금 속해 있는 이 분야에 있어서 나보다 몇십 년을 또 앞서간 이런 대가하고 붙어볼 수 있다. 그리고 심지어 뭐 이길 수까지 있다면은 사실 그거보다 좋은 기회가 어디 있겠어요.
네.
음,
마지막 화 맨 뒤에 outro처럼 이제 한 명 한 명에게 당신에게 요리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볼
음, 음,
음,
때 많이들 이제 요리는 내 인생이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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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로 그 삼억 원이라는, 그리고 또 우승자라는 그 명예보다도 이게 진짜 내 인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 인생의 하이라이트 순간이 지금일 수 있겠구나라는 마음에 딱 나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진짜 어떻게 보면은 너무 뻔한 멘트일 수 있겠지만 돈보다 명예 혹은 내 인생에 딱 의미를 남기기 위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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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째 멋있게 선택하는 게 와, 진짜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거기서 철가방 요리사를 응원하면서 봤는데, 근데 또 여경래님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둘 응원하는 마음이 동시에 생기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아. 근데 뭐 저도 둘 다 응원을 했지만 여기서도 좀 갈리네요.
어. 음.
음,
저는 여경래 셰프를 더 응원을 했거든요.
음.
네, 여기서도 어, 저분이 여기서 지면 <laughs> 어떡하나.
음, 음. 어, 그러니까요. 저는, 저는 진짜로 이 포인트에서는 그 아까
어,
어.
말씀드린 그 상실감, 어, 뭔가를 잃어버린 것 같은 그 느낌에 되게 이입을 하면서 좀 봤던 것
어.
어,
같아요. 내가 그동안 좀 이렇게 쌓아왔던
음.
음.
경력에 있어서 뭐 상처라면 상처가 될 수 있는 그런 순간인데 괜찮을까?
음. 음.
아, 이겼으면 좋겠다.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저도 그런 생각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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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명예사야.
<laughs> 그러니까.
아, 명예사.
어, 어,
어, 솔직히 그런 마음도 있었을 거야.
어.
사실은 언더독 포지션 입장에서는 잃을 게 없는 싸움이에요.
음,
지면은 아, 뭐 그래. 뭐 대가하고 붙어서 그래도 뭐 졌잘싸.
음. 음.
음,
어, 졌지만 잘 싸웠다. 이렇게 포장이 될 수 있는 거고, 이기면 대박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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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함을 침몰을 시켰다.
그치.
어, 그러니까 자기를 정말 이렇게 안전하게 지키면서 동시에 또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가는 아주 영리한 선택일 수도 있다.
음.
네.
음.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물론 그런 걸 계산하고 한 건 아니겠지만 사람의 마음이 동시에 여러 개가 복잡하게 작용을 하니까
그렇진 않았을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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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게요. 네. 그리고 저는 여경래 셰프 음식은 한번 먹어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홍보각에 가서 모자새우를 먹었었는데 몇 년 전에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어. 음, 음. 음.
또 우리한테 말도 안 하고 혼자 가가지고 먹었네 또.
어, 그러게요.
진짜.
그때는 이제 뇌부자들 활동 잘 안 할 때였던 것 같아요.
근데 최현석 셰프가 어쨌든 되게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셰프잖아요.
그쵸.
그렇죠.
이미 사실 유명세는 뭐 셰프 중에선 거의 top class라고 할 정도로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인데, 저는 어, 이분이 또 이런 어떤 서바이벌에 나왔네 라는 게 조금 의외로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사회적인 포지션도 되게 높고 그리고 사실 그 외모와 다르게 나이도 되게 많은 편이잖아요.
음. 음, 음. 아, 되게 동안이신데, <laughs> 그죠?
어, 그 외모, 나이가 절대적으로 많다는 게 아니라 외모에 비해서 많으신 편인데 어떻게 보면은 아, 물론 여경래 셰프님도 굳이 이분이 여기 왜 나오셨지 싶지만 어, 최현석 셰프님도 역시 어, 그런 마음이 좀 들긴 들었거든요.
네. 음. 아. 아, 그렇지. 마찬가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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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근데 나와서 되게 멋있는 모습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생각해보면은 사실 뭐 최현석 셰프님뿐만 아니라 이런 백수저 셰프님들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분들은 어쨌든 이미 한 번 이상은 뭐 이렇게 대외적으로 본인의 가치를 입증을 하신, 실력을 입증을 하신 그런 분들인데, 어, 이런 도전의 어떤 마인드로 나오신다는 게 새삼 또 존경스럽게 느껴지기는 하네요.
어떻게 보면 백수저 포지션에 올라간 사람들은 좀 거기서 눈치를 되게 많이 봤을 거예요.
음. 음.
사실은 자기 목소리 어떤 거 내는 데 있어서 어, 저 사람도 다 자신만의 일가를 이룬 사람인데 자기가 리더처럼 어떤 목소리를 내는 거에 했다가 또 나쁜 사람 뭔가 좀 안 좋게 보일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거기서 그냥 선뜻 나서가지고 선뜻 나서서 리더처럼 싹싹싹 이렇게 팀 나누는 것부터 먼저 얘기를 꺼내고 진행하는 모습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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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스무스하고. 이게 그냥 단순히 방송에 익숙해서 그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어떤 스스로에 대한 또 자신감에서 나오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음, 음, 음.
음, 음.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백수저 셰프들보다는 최현석 셰프는 더 이거 여기 출연하는 걸
음,
음.
음,
선뜻 좀 수락하지 않았을까?
음.
어떻게 보면 좀 자극추구 기질이 좀 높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예, 예, 요리도 계속 새로운 거 하시고, 예, 예, 계속 재해석하시고.
맞아요. 그럴 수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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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을 때 좀 먼저 하시지 않았을까.
음.
그리고 그건 어쨌든 나는 이런 새로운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알기 때문에 또 하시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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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탈락하고 나서 인터뷰를 보면은 그런 대목들이 음.
네.
나오더라고요. 주변에서는 다 말렸는데 저는 그래도 이거 하고 싶다라고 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게 아마 우리가 또 자주 얘기하는 자존감과 자신감의 차이가 아닐까 싶어요.
음,
예, 자신감만 내세우는 사람들은 사실 그럴 때 좀 피할 수도 있죠.
음, 음, 음. 그렇죠.
진짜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그거 떨어진다고 내가 그렇게 흔들릴 상황은 아니야.
음, 음,
어, 내가 그동안 쌓아온 게 얼만데 뭐 그거 가지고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걱정하더라도 거리낌 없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저는 여경래 셰프랑 그 최현석 셰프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그렇네요. 그 최현석 셰프가 한 얘기 중에서 그냥 나는 언제나 그랬듯이 뭐 남들이 안 가본 뭐 새로운 이런 어떤 길을 가겠다, 나다운 요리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이런 어떤 높은 자존감들을 잘 보여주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역시 비슷한 결에서 사실 이제 안성재 셰프가 심사위원으로 출연을 하는데, 물론 이제 쓰리스타의 굉장한 경력을 가진 셰프지만 어쨌든 또 <laughs> 요리라는 분야가 위계질서가 또 확실한 곳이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경력으로 따지면은 또 본인보다 아래인 셰프라고 생각을 해서 그걸 되게 자존심 상해할 수 있는데, 일단은 어, 출연을 했다는 것 자체가 어, 자존감이 좀 단단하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부분이 아닌가. 저는 사실 최강록 셰프를 제일 응원을 했는데
음,
음.
그냥 인간적인 호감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되게 매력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음.
뭔가 사람이 되게 계산적이지 않고 배려심도 많고 그러면서 뭔가 그 약간은 또 허술한 듯한 <laughs> 매력을 보여주잖아요.
음.
약간은 좀 구멍이 있고 좀 이렇게 약간 선량해 보이는 그런 분들한테 되게 끌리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감히 마음대로 동훈이 마음을 해석하는 건 아니고요.
음,
예, 추측을 해보자면은 동훈이가 우리 중에 제일 꼼꼼한 편이거든요. 근데 동훈이가 보면 자신의 그런 꼼꼼함을 마냥 좋아하냐? 그렇지는 않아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응원할 때 나랑 동질감을 느껴서 응원할 수도 있고, 혹은 나랑 동질감을 느끼기 때문에 싫어할 수도 있고요.
음, 음,
내가 싫어하는 나의 부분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응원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약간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조금 더, 아, 저런 이제 뭔가 여, 여유로움이라면 여유로움이죠.
음, 음,
편안함이라면 편안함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좀 동경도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막 예민하고 뭔가를 매사에 철저하고 이래야 된다라는 것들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그 반대적인 면에 대해서 동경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좀 매력적으로 와닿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서도 능력은 굉장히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음.
네, 어.
어.
네. 저는 그런 점에서 저는 두 명 응원했는데, 저도 한 명은 최강록 셰프고요.
아, 어.
최강록 셰프를 응원한 이유는 이제 마스터셰프 코리아 때부터 저는 계속해서 응원을 해왔기 때문에 그 서사가 이어진 것도 있지만, 저는 제 개인적으로 어, 약간 최강록 셰프처럼 긴장도 잘하고 말도 잘 못한다는 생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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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런데 요리 설명을 저렇게 잘 못하셔도, 긴장하셔도 저렇게 한 바 하나, 하나씩 하나씩 해내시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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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렇게 어떻게 보면, 어, 할 수 있구나.
음, 할 수 있다.
라는 걸 저는 진짜, 어, 최강록 셰프로부터 좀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멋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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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서 사실 아주 탑독을 응원하는 그런 마음이랑은 조금 다르게 최강록 셰프가 요번에도 네, 좀 그렇게 우승을 하기를 좀 바랬었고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한 명은 요리하는 또라이.
음,
아, 어.
예, 약간 그분도 불안해 보이고,
음.
음,
네,
약간은 부산해 보이고
음,
예, 예, 네,
요리할 때도 네, 그런 모습들이 있죠, 조금. 음, 음,
네, 네, 네. 그런 모습이 약간 거기서도 약간 동질감이 좀 느껴지기도 하고,
음,
음,
예, 그리고 그분의 서사에서 좀 힘든 그런 경험들이 많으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극복하시는 그런, 그런 기회가 이번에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네,
음, 음, 음,
음.
응원을 했습니다.
부제에 들어있는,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한 요리 계급 전쟁이라는 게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을 뭔가 훅 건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뭐 개인의 노력으로 이 삶을 어떤 계급을 뒤집는 게 불가능한 사회가 점점 되어버렸다라고 비난하는 목소리들이 많은데, 일종의 카타르시스를 좀 느끼게 해준 거, 그리고 어쨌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뭔가 불편한 지점을 나도 모르게 건드린 거, 이게 좀 인기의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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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요리라는 행위 자체가 정말 뭐 다른 백그라운드적인 거 없이 본인의 요소, 뭐 물려받고 뭐 이런 게 작용하는 영역은 아니잖아요.
음.
네, 그냥 각자가 가진 재능, 경륜, 경험 이런 것들로 이제 승부를 한다라는 점에서 음,
음. 그러니까 우리 현실에서 잘 겪지 못하는 되게 아쉬운 공, 공정한 승부를 대신 만들어준.
그런 거죠. 맞아요. 네. 정말 공정한 승부라는 관점에서 예, 그게 좀 어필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또 동시에 요리라는 행위가 사실 정말 특별한 무언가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마음만 먹으면 잘 하지는 않지만 <laughs> 할 수 있는 그런 행위다 보니까 또 조금 더 이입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나도 한번 해봐? 뭐 이런 마음이 좀 이렇게 들게 하는 거죠.
특히 그 저는 초반에 아래 흑수저 그 흑수저 요리사들이 쭉 요리를 하고 위에 백수저 요리사들이 위에서 이렇게 보면서
음. 음.
내려다보면서.
평가하고 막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부분이 킥이었다고 봐요.
음, 음,
음.
네. 그게 정말로 계급이 나눠진 것 같은,
아. 네.
음,
네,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음, 음. 저 사람들은 이 competition에 참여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다보면서 얘기만 하는.
네. 음. 네.
음,
거기서 되게 그 투쟁하는 그런 아래에선
음.
음, 어.
느낌도 들고, 위에선 되게 신선 노름하는 것 같은.
아.
그쵸. 그 투쟁을 약간은 좀 유희 삼아서 보고 있는 것 같은.
어, 네.
어떻게 보면은 그게 약간은 이 사회의 단상을 좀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다.
어. 그러니까 약간 그게, 예, 불편하면서도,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음,
그 되게 재밌는 거지.
음,
네.
네.
음, 아,
저 요즘 그러니까 진료실에서 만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서 듣는 말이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하기 힘들어요.
음,
음,
내가 하는 일에서 재미를 느끼기 힘들고 더 잘해보고 싶고 정말 이게 내 인생이다라고 의미를 부여하기 힘든 경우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시켜서 하는 거고 당장 해도 이게 어떤 결과물이 나오지 않는 무대 뒤 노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들 공허함을 느껴요.
음,
내가 이렇게 하루 종일 직장에 있는데 얻어가는 건 하나도 없네.
음,
눈에 보이는 건 하나도 없네.
음,
왜 하나.
음,
근데 여기 나온 사람들은 정말 자기 일을 다 너무 사랑해.
음, 음,
너무 사랑하고 결과가 바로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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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관적으로.
진정한, 진정한 무대 앞 노동인 거죠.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우리 사람들이, 사람들이 다 누가 어, 정말 재미없는 일하고 싶겠어요. 누구나 의미가 있고 또 재미가 있고 남에게도 기쁨을 주는 일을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답답하고 좀 우울하기도 하고 화나는 채 살아가는데 그런 부분들을 대리만족으로 확 터트려 줄 수 있는 좀 컨텐츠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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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 우승자 결정하고 나서 이제 참가자들의 인터뷰들이 쭉 나오는데 진짜 좀 울컥하더라고요. 그 부분에서.
아,
그래서 뭐에 그렇게 건드려졌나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 매너리즘이라는 부분, 음. 우리가 다 이렇게 하루하루 비슷하게 살아가면서 비슷한 일들을 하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열정이라는 거를 잃어가는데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 나는 정말 요리가 내 인생이고 요리를 사랑해요. 어, 그럼에도 정말 사랑해요. 라고 얘기하는 그 모습에서 어, 나는 과연 내 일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 어, 나도 좀 마음을 달리 먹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또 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 마지막 인터뷰 보면서 진짜 울컥한 사람들 되게 많았을 텐데 왜 울컥했는지 아마 다들 그냥 모르고 그리고 못 느끼고 지나갔을 부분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진짜 좀 눈물 어. 음. 음. 근데 나도 모르게 건드려진 거죠. 그쵸. 그쵸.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쨌든 시청률로 이어진다.
음. 음.